흔들리지 않는 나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수련의 마지막 아, 말씀 나누겠습니다. 그리고 십삼 장은 다음 주에 또 한번 여러분과 나누겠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이 오프라인 수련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가 참 많았습니다. 어제, 그제 정말 뜨겁게 기도하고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이청년부에 처음 왔을 때 가지고 온 기도 제목이 하나 있었는데요. 청년들이 신앙생활하는 이 기쁨을 다시 회복했으면 좋겠다. 이 기도 제목을 가지고 제가 이청년부에 왔습니다. 근데 어제 엘더들이 이제 몇 그 이야기들을 들려주는데 제 마음에 인상 깊었던 표현 중에 하나는 청년들이 참 행복했다. 오랜만에 오프라인 수련회여서 참 행복한 시간이었다. 아, 그 이야기를 들으면 참 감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 전도사님과 오전에 잠깐 수련회 감사를 좀 나눴거든요. 전도사님이 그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준비하는 준비팀이 이제 금요일날 저녁에 집회 마치고 한 열 시, 열한 시쯤 이제 들어갔거든요. 네, 같이 들어간 형제님하고 둘이 얘기를 하는데 그런 얘기를 했대요. 전도사님 너무 힘들어요. 근데 너무 재밌어요. 전도사님도 아, 목사님 재밌어요. 표정은 울고 있는데 재, 재밌다. 아, 오랜만에 뭔가 하나에 깊이 몰입하고 또 하나님과 그 집중하는 그 시간이 우리의 영혼을 좀 자유하게 했던 것 같고 또 회복을 경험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한 지체는 오전에 한 지체를 우연히 이렇게 지나치다가 만나게 됐는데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목사님, 제가 이 히브리서 말씀을 좀 들으면서 참 위로가 되고 힘이 되고 격려가 됐던 게 제가 오전 설교 때 잠깐 지나가듯이 언급했던 그 적용적인 묵상이었는데 실패와 실패감은 다르다. 이 이야기가 좀 많이 남았다고 하시더라고요. 분명히 히브리서 수신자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실패했는데 그들 안에 있었던 그 실패감 때문에, 사실 그들은 실패한 게 아니었잖아요. 하나님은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으신데 우리가 느끼는 이 실패감의 문제 때문에 하나님 바라보지 못하고 계속 실패했다라고 느끼면서 주저앉아 있었는데, 아, 이거 지금 실패 아니구나, 내 인생. 아, 악한 아, 영적인 내 내면의 죄 혹은 악한 세력이 내 내면에 실패감을 심어주는구나. 그래서 실패한 것처럼 느끼게 하는구나. 아, 그러면서 참 은혜가 많이 됐습니다. 다시 회복하는 기회가 됐습니다.
저도 오히려 이 수련회를 한 번 한 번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믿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또 고민해 볼 수 있는 정말 좋은 회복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흔들리지 않는 나라, 사실 이 히브리서의 결론과도 같은 가장 중요한 클라이막스에 있는 절정의 사실 메시지입니다. 다음 주에 물론 십삼 장을 살펴보긴 하겠지만 우리 수련회의 주제이기도 했고요. UNSHAKABLE, 흔들리지 않는 나라, 흔들리는 세상 속에서 무엇을 붙잡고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그 질문의 답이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잠깐 성경으로 한번 잠시 한번 같이 한번 들어가 볼까요? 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 이십 절. 너희는 만질 수 있고 불이 붙는 산과 침침함과 흑암과 폭풍과. 제가 이 메시지를 읽고, 읽고 있을 때 성경에 어떤 장면이 연상된다면 한번 속으로 한번 답을 해보십시오. 나팔 소리와 말하는 소리가 있는 곳에 이른 것이 아니라 그 소리를 듣는 자들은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기를 구하였으니 이는 짐승이라도 그 산에 들어가면 돌로 침을 당하리라 하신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그 보이는 바가 이렇듯 무섭기로 모세도 이르되 내가 심히 두렵고 떨린다 하였느니라. 십팔 절 십구 절, 하나님의 임재가 강력하게 있을 때 벌어지는 자연적인 초자연적인 현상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산은 어느 산일까요? 시내산입니다. 시내산. 구약의 시내산에 하나님의 임재가 임했을 때 이십 절 하반절에 보면 명령을 그들이 견디지 못함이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시내산에 하나님의 영광이 강림했을 때 두려웠습니다. 무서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질 때 거절했습니다. 말씀을. 두려워서요. 구약은 이랬습니다. 하지만 신약의 시대를 살아간 우리들은 시내산이 아니라 새로운 산으로 장소가 변경됩니다. 그것이 바로 이십이 절 말씀. 그러나 너희가 이른 곳은, 저와 여러분이 이른 곳을 말합니다. 시온산과 살아계신 하나님의 도성인 하늘의 예루살렘과 천만 천사와 하늘에 기록된 장자들의 모임과 교회와 만민의 심판자이신 하나님과 및 온전하게 된 의인의 영들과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예수와 및 아벨의 피보다 더 나은 것을 말하는 뿌린 피니라.
히브리서의 구조는 대조인 거 기억하시죠? 선지자들보다 예수 그리스도가 낫다. 천사보다 예수가 낫다. 모세보다 예수가 낫다. 여호수아가 주는 안식보다 진정한 참된 안식은 예수에 있다. 그러므로 우리의 대제사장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라. 한번 또 격려합니다. 우리는 시온산에 있다. 새 언약의 중보자이신 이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를 두려움이 아니라 그분의 임재를 기대하고 소망으로 붙잡고 살아갈 수 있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십이 장의 주제 하나가 십이 장 앞쪽에 툭 하나 튀어나옵니다. 바로 인내입니다. 인내. 인내. 믿음의 경주를 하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님은 인내를 말씀하십니다. 이 믿음의 인내가 뭘까요? 제가 이 믿음의 인내를 설명할 때 인상 깊었던 책 한 권 중에 헨리 나우엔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그 저자가 이 인내를 설명할 때 자기 자신이 겪었던 일을 나누면서 설명을 하는데요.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이제 서커스단이 굉장히 유명한가 봐요. 그 서커스단이 그 집 근처에 와서 공연을 했답니다. 서커스를 보고 있는데 뭐 가장 많이 익숙한 곡예 중에 하나가 그 공중에서 나무 그네를 타고 줄을 이리저리 옮겨다니는 곡예사들의 뭐 그런 곡예 아닐까요? 가장 익숙하게 우리가 그려지는 그림이. 헨리 나우엔이 물었답니다. 어, 그네에 타 있는 사람, 줄에 고정되어 있는 사람하고 날아다니는 사람 중에 누가 더 힘드냐. 저도 처음에 그 글을 읽으면서 그냥 상식적으로 아무래도 공중에 떠 있는 사람이 좀 더 불안하고 힘들지 않을까? 왜냐하면 잠시 동안 그 허공에 있는 이 초, 삼 초가 굉장히 불안하잖아요. 그리고 잡아야 떨어지지 않잖아요. 근데 그 곡예사가 의외의 말을 하더랍니다. 사실 진짜 힘든 건 그네를 타면서 그 곡예를 하면서 공중에 떠 있는 사람의 손을 잡는 그 곡예사가 훨씬 더 힘들대요. 자칫 공중에 떠 있는 그 사람이 두려움 때문에 힘을 뻗어가지고 힘, 손을 뻗어가지고 힘을 가지고 이렇게 확 잡아채려고 하는 순간 이 손이 어긋나면서 부러질 수도 있고 또 골절이 되기도 하고, 똑같은 말이죠, 그죠? 다칠 수 있다.
공중에 떠 있는 사람이 하는 건 딱 한 가지랍니다. 놓고 힘을 빼고 팔을 뻗어서 기다리는 것. 그러면 잡아주는 사람이 정확하게 그 팔을 잡아서 원래의 위치로 또 되돌려주고, 그 짧은 삼 초, 사 초, 이걸 참아내는 것이 이 고개의 핵심이다. 우리의 인생이 삼 초, 사 초였으면 참 좋겠지만 때로는 삼 주가 걸리기도 하고 사 주가 걸리기도 하고 삼 년이 걸리기도 사 년이 걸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히브리서 수신자들에게 오늘 이 히브리서의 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소망을 붙잡고 잠시 인내하면, 기다리면 하나님이 잡아주신다. 하나님이 붙잡아 주신다. 지금 그 이야기를 히브리서 저자는 하고 싶었던 겁니다. 우리의 믿음을 드릴 때, 우리의 신념 말고 우리의 믿음을 드릴 때 그분이 붙잡아 주심을 인내로, 소망으로, 내일부터 시작되는 그 반복적인 일상이지만 공중에 잠깐 떠 있는 것 같은 두려움과 불안함이 여전히 찾아오지만 하나님의 붙잡아 주심을 신뢰하고 기다리는 삶. 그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다시 말씀으로 한번 와보시겠습니까? 이십육 절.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하나님이 진동으로 세상을 뒤흔드신다라고 지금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 흔드실까요? 흔들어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신념의 체계가 흔들리고, 흔들어야 진동이, 하나님의 진동이 있어야 남아있는 것과 넘어지는 것이 구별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편지의 수신자들도 엄청난 네로의 핍박과 유대교의 개종의 압박으로부터, 동족의 핍박으로부터 인생 전체가 다 흔들리는 진동을 경험을 했습니다. 그리고 빈약한 믿음을 보았고요. 신앙의 그 민낯을 다 보았습니다. 제가 지난 일 일차, 이 일차 만약 여러분의 삶을, 믿음을 제가 뒤 흔들어 놓았다면 어, 사실 그렇게 기도했거든요. 믿음이 한번 하나님께서 뒤 흔들어 놓으셨으면 좋겠다. 이천 년 반에. 그 믿음의 뒤 흔들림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것은, 아, 내가 지금까지 붙잡았던 모든 것들이 불완전한 것이었구나.
예전에 한번 어떤 한 청년이 저에게 질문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청년이 일 년에 한 번씩 점을 보러 가더라고요. 아, 왜 그걸 목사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인생의 중요한 결정을 내리고 시간표를 또 완전히 다 거기에 맞추더라고요. 그런데 하나님이 만약 우리 인생의 한 단면을 알려주셔서 끝을 우리에게 만약에 알려주신다면, 우리가 그 끝을 알 수 있다면, 점치는 사람도 귀신 들린 무당이 한 그 한 말을 가지고 인생 전체의 시간표와 계획표를 다 바꾸는데, 우리에게 이 확실한 끝에 대한 소망을 주님이 주신다면 우리 인생은 진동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흔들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바꿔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이청년 여러분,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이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이 나라에 인생을 걸어보지 않으시겠습니까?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해. 오늘 우리의 삶에 이 영원한 것을 품고 살아가는 삶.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에 보면 우리 수련의 주제 말씀이 이십팔 절을 이렇게 기록해 놓았습니다. 우리가 무엇을 받았는지 아시겠습니까? 흔들리지 않는 나라입니다. 감사드릴 뿐 아니라 경외감이 넘치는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을 잊지 말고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예배하기 힘든 상황 속에서도, 예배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고 예배하는 그 삶, 그 하나님을 예배하기 시작할 때 마지막 이십구 절, 우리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소멸하는 이 하나님의 불이 우리 인생 가운데 헛된 것을 추구했던 모든 것을 다 태워버릴 것입니다. 모든 헛된 것들을 다 태워버리시고 영원한 것만을 남기시는 하나님의 능력. 교회 출석에 예배를 참석하고 있는 것에 내가 오랫동안 신앙생활해왔던 이 신앙생활의 연륜, 경험에 스스로 속지 말고 나와야 합니다. 하나님이 진동하시고 소멸하는 불로 우리 인생에 찾아오셔서 우리 인생을 완전히 뒤흔들어 놓고 계실 때 우리는 때로는 나도 스스로 자신을 속이기도 하고 하나님을 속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이 짧은 오십 년, 팔십 년, 많으면 백 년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그 하나님 앞에 서는 그 인생의 가장 결정적인 그 인생의 전환점에서 그 인생의 진동이 끝나는 그 마지막 그 끝날에 하나님 앞에 서면 소멸하는 분은 우리의 인생을 완전히 다 불태워버리고 내면 안에 있었던 영원한 것을 추구했던 우리의 영혼의 시간만 아마 하나님 앞에서 남게 될 것입니다. 지금 내가 내려놓아야 될 것은 무엇인지, 내일부터 시작되는 직장생활에서 내 인생에 가지치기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인지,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 정의는 뭐 설교 강의를 통해서 정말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사실 좀 추상적이어서 하나님의 나라는 통치, 다스림 이렇게 많이 설명을 하는데요. 사실 저는 그 설명보다 가장 확실한 설명, 하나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가시는 곳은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들어오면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이 예수를 품는 사람이 직장에 가면 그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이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살아가는 삶, 이 진정한 가치의 인생을 거는 삶, 저는 우리 이청년부가 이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소유한 고군분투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 이십팔 절에 보면 뒤에 그러므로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받았은즉 은혜를 받자 이로 말미암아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섬길지니. 경건함과 두려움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섬길지니. 경건함이 무엇입니까? 선을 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이 말씀의 약속에 비추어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성경 전체에 기록되어 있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성경에는 약 육천 개 이상의 약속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호수아에게 하나님 약속하시거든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이 약속을 여호수아에게 준 메시지가 아니라 내 이름으로 바꾸어서 그 언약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나와 함께 가자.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향해서 하는 그 고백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언약입니다. 이 언약을 내 것으로 소화하며 살아가는 삶, 이 언약을 하나라도 인생 가운데서 소화하면 인생은 반드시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주셨던 잠언 십육 장 구 절의 말씀, 사람이 자기 마음으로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발걸음을 인도해 주심은 하나님이시라. 저는 고이 때 이 언약의 말씀을 저의 말씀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제 인생의 고비고비마다 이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을 신뢰했고, 그분을 한 번도 저의 인생에 실망시킨 적 없이 가장 선한 것으로 인도해 가셨습니다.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과와 나의 결과가 일치하는 것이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누구보다 나를 가장 잘 아시는 하나님, 내 인생의 완벽한 시간표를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 앞에 내 시간표를 내어드리는 것, 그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는 그 마지막 그 날에는 모든 것은 다 소멸될 것입니다. 우리 손에 있는 주식 다 없어질걸요? 가상화폐 다 없어질 겁니다. 집이요? 사랑하는 사람이요? 그날이 지나고 나면 하나님 한 분만 우리와 독대하는 그날이 올 것입니다. 그분을 그래서 우리는 바라보며 살아갑니다. 지금 인생이 너무 힘들고 퍽퍽하고 지치고, 하지만 오늘 이 히브리서 기자가 이 히브리서 수신자들을 위로했듯이 혼자 아니다. 옆에 있는 동역자, 공동체가 있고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너의 그 믿음의 경주를 다 보고 계신다. 끝까지 믿음 포기하지 말고 고군분투하며 살아가라. 우리 흔들리지 않는 나라를, 이 흔들리지 않는 반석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우리 이 청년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